네, 저희 관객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낙원 베드로 역의 유성재입니다. 아, 오늘 공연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더운 여름에 시작된 낙원이 어, 어느덧 마지막 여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연하는 동안 여러분이 보내주신 마음이 저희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 뮤지컬 낙원이 저희 배우들에게뿐만 아니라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기를 바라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서영, 이진우, 이정화, 정백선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어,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정백선 배우님부터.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낙원에서 김석훈 역할을 연기했던 정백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들어갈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갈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우선 뮤지컬 낙원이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정말 큰 사고 없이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그리고 너무 행복하네요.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요. 정말 모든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께서 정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끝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저희가 공연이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건 전부 관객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관객분들께서 계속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계속 사랑해주시고 그러셔서 저희가 정말 이 공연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러지 않았으면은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석훈 그리고 뉴스보이, 수인사 이렇게 세 가지의 캐릭터를 연기를 하면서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캐릭터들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고 우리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더, 더 잘 전달을 할 수 있을지 정말 많이 고민하고 정말 최선을 다했고 뜨겁게 불탔습니다. 네. 그리고 저 정백선 또한 이제 김석훈처럼 앞으로 많은 인생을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뜨겁게 불타시길. 네, 감사합니다. 제 막공 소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다음은 이정화 배우님.
어.
이쪽으로.
제 마음대로 순서를 정했습니다.
<laughs> 후, 안녕하세요.
네.
윤삼일 역의 이정화입니다. 어, 프리뷰 때 이제 무대 인사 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날씨가 추워지고 마지막 공연까지 해냈습니다. 네, 제가 이 마지막 인사를 통해서 어떤 말이 제일 하고 싶은가 내내 오늘 생각을 해봤는데요. 문득 프로그램북에 썼던 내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막내로서 언니 오빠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집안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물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간략하게 썼었는데요. 그러해왔는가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 어, 제가 낙원팀을, 낙원 가족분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구나, 사랑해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내 라인 치고 정말 <laughs> 과묵하고 무뚝뚝하고 또 표현도 잘 못하는 저였지만 제가 윤가네 안에서 한 몫을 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구나, 그게 사랑으로 담겨졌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행복하고 또 그 사랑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함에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낙원팀 모두, 스태프분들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그리고 관객분들께서도 마지막 공연까지, 저녁에 있을 마지막 공연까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안전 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매너 좋으신 이진우 배우님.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이강 역할의 이진우입니다. 아, 사랑하는 낙원이 이제 막을 내리는데요. 음, 처음 이 작품 제안을 받고 대본을 읽었을 때가 떠오르더라고요. 아, 딱 처음 대본을 이제 읽는데 이강이라는 인물이 처음에는 이제 야, 뭐 이런 사람이 다 있구나 <laughs> 했다가도 여러 번 이제 쭉 읽다 보니까 이 이강이라는 인물이 겪는, 어, 그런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고민들이 아, 참 연기하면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전하게 됐고, 어, 실제로도 이제 공연하면서 그래서 야, 그래, 이 낙원이라는 공연을 하면서는 마음껏 진짜 연기해보자 이런 다짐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공연하면서 막 치고받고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뛰고 하면서 참 재밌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음껏 좀 이렇게 했다고 생각을 해서 후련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 공연이 되니까 또, 또 다르네요. 네, 다르고 어, 좀 특별히 좀 감사 인사를 좀 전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극장 상주 스태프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저희 공연 기간 삼 개월 정도 됐는데 그 기간 동안 대부분이 원캐스트로 공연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공연 기간 중에 계절도 바뀌고 이렇게 환절기도 오고 이러면서 감기도 막 유행하고 그래서 막 감기도 걸리고 막 아프실 때도 있고 최근에 또 막 많이 체하셔가지고 힘들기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셨는데 전혀 힘든 내색 없이 이렇게 항상 공연 서포트 해주시고 저희가 아무 근심 없이 이렇게 무대에 오를 수 있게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이 자리를 빌어 좀 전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낙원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덕분에 저도 이 작품을 더더욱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지금까지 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서영 배우님.
아, 예. 안녕하세요. 윤숙희 역할을 맡았던 이서영입니다. 아, 일단 저희 낙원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정말 좋은 분들과 함께 연기하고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이고, 어휴, 어렵네요. 슬퍼서 안 울려고 했는데.
울어.
<laughs> 아, 일단 연습할 때나 공연하고 있을 때 숙희로서 정말 마음이 아팠었는데 어, 우리 관객분들이 넘치는 사랑과 박수를 이렇게 마지막에 쳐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뜨거운 마음으로 잘 마쳤던 것 같은데요.
음.
덕분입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요. 음, 숙희는 숙희가 그리던 낙원에 닿지 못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며 또 다른 낙원을 향해 이렇게 열심히 살아갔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낙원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서는 무탈하게 낙원에 닿기를 바라면서 저 또한, 어, 열심히 살며 제 낙원을 그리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가 원래는 포토타임이 없었습니다. 근데 어, 바야흐로 어제 이, 송상은 배우의 막공 인사 때 포토타임을 가지게 되어서 네, 포토타임을 쭉 가질 수밖에 없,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네. 좋아요.
그래서 왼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는 자유입니다.
네.
어, 제가 사이드로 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아, 다행이다.
아, 예, 네, 일로 오십시오.
좀 키 커 보일 것 같아서.
아니, 아니, 제가 아, 아니,
다행이다. 어, 자, 아, 축하합니다.
아닙니다.
예. 왼쪽부터 볼까요?
아까부터 모, 모기 한 마리가 계속, 아, 아닙니다.
예. 예. 그건 이따 분장실 가서 얘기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자, 이번엔 오른쪽.
감사합니다.
진짜 모기 한 마리가 네? 물렸, 물린 것 같아요.
못 살아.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 낙원을 보러 와주시고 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 공연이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어, 이제 공연이 한 번 더 남았죠. 저녁 공연 한 번 더 남았는데요. 어, 네, 저는 계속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그럼 저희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이거 하세요.
아, 이거요?
뭐 어떻게? 아,
네.
아, 이게요?
만세하는 거야?
만세요?
어, 네.
아, 저희가 아니면 큰절 한번 큰,
모르겠어.
아, 좋죠.
아, 또 얼마 전에 명절이었으니까.
부담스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조금 그렇습니까?
야, 그럼 저희 시원하게 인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손잡고 아, 손이 많네요.
아, 손잡고 그냥.
예.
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가자!